안녕하세요. 일본반응 팩트TV입니다. 일본 선수촌 식당에서 한국 선수인지 스텝인지 모르겠지만 식사를 하며 야식 혼돈이 오이시라고 올린 사진 하나가 야후재팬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댓글이 무려 9,000개에 육박하고 1위 댓글에 좋아요가 12만 개 달리는 그야말로 역대급 반응입니다. 저도 이 정도 숫자의 뜨거운 반응은 처음 봅니다. 도시락을 준비했던 한국 선수단이 왜 여기서 먹냐부터 저 사람 한국에 돌아가면 큰일 나겠다 등등 한국에선 그다지 크게 이슈된 내용이 아닌데 일본에선 아주 역대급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목부터 아주 자극적인 자국민에게 미안하지도 않냐 라는 떡밥으로 아주 월척을 낚았습니다. 일본 식당에서 먹든 도시락을 먹든 그거야 본인 마음이지만 굳이 이 시기에 야식 혼돈이 오이시라고 적어가며 떡밥을 제공할 필요까지는 없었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희한한 게 일본인들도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웬만하면 잘 사용하지 않고 피해서 식품 원산지 표시가 그냥 일본산으로 바꾼 게 한두 가지 아닌데 말이죠. 그런 거 잘 확인 안 하는 사람들만 계속 사먹는 거죠. 자기들도 피하는 후쿠시마산 재료를 한국이 안 먹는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게 참 이걸 뭐라 말해야 할지. 한국에서 방사능이 터져 일본이 반대의 입장이었다면 아마 끈질기게 더하면 더했지 한국이 하는 정도는 애교 수준일 겁니다. 일본에서 오래 거주하셨거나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아무튼 역대급으로 많이 달린 반응 함께 보시죠. 다른 나라 선수한테 식사가 맛있다는 말을 듣고 한국 선수가 식사를 했더니 소문대로 맛있었다라는 것 같네. 맛있는 걸 먹고 솔직하게 맛있다고 말할 뿐인데 악당 취급받는 선수도 불쌍하네. 한국 선수 입장에서 보면 새끼 도시락보다 선수촌의 따뜻한 밥을 배불리 먹고 싶었겠지. 다른 나라 선수들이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 자기들은 도시락밖에 못 먹으니 괴로웠겠지. 결국 선수촌 식사를 먹으면 선수들은 본심을 내비친다. 개개인이 자유롭게 골라 먹으면 되지. 노예가 아니니까 이런 쓸데없는 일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니 참 딱하다. 정말 불쌍한 나라에서 태어나서 불쌍하다. 뭐야, 후쿠시마산 음식은 위험해서 니들이 준비한다며 선수촌에서 식사를 거절했으니까 그건 일본인으로부터 비난받아 마땅하다. 즉 이놈 본인보다는 선수들 관리를 제대로 못한 한국이 형편없다는 거다. 후쿠시마산이 싫어서 선수촌에서 식사를 안 하겠다면 그 말을 지켜야지. 결국 한국 자체가 형편없는 나라라는 얘기. 보이콧한다며 그 말 취소했어? 아직도 있었어? 이 나라 꼴불견 소식을 폐회식까지 계속 들어야 하는 거야? 한국 선수가 불쌍하다거나 동정이 간다던가 하는데 전혀 불쌍하다고 생각 안 한다. 저런 현수막 내걸어놓고 후쿠시마 재료를 거부하는 시점에서 한국 선수들과 관계자들은 똑같으니까. 그리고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에 우리들은 관련 없다, 일부 개인의 일탈이다. 이렇게 말하니 한국은 변하지 않는 거야. 좋은 사람인 척하면서 트집을 찾고 욱일기를 찾아내서 고자질한다. 한국은 이런 나라야. 선수촌의 모습을 각국 선수들이 SNS에 올리고 있다. 그 중에 한국인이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식당에서 식사하고 있었다. 시간이 있는 사람들은 꼭 한번 봐봐. 쟤들이 후쿠시마 사람들에게 사과할까지 용서할 수 없다.
역시나 준비된 도시락을 강제로 먹는 게 참기 힘들어서 선수촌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는데 그게 발각돼서 비난받는 것도 불쌍하지만 모든 건 그 나라가 자초한 일이야. 한국 선수는 새끼를 도시락만으로 만족해? 다른 나라 선수는 맛있고 즐겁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과학적 근거와 논리 문제보다는 감정이 지배하는 나라, 반일을 통치 체제에 있는 이 나라 선수들이 불쌍해. 전 세계에 먹지 말라고 한번 어필해봐. 한국 선수들은 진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도시락 따위가 먹고 싶을까? 나 같으면 선수촌 식사가 종류도 많고 따뜻하고 맛있어서 선수촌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 모두 정치에 빠져서 정신줄 놓은 거지. 정말로 방사능이 걱정돼서 도시락을 먹었다면 이렇게 선수촌에서 먹은 걸 알게 된 순간 일본 음식 먹고 괜찮아라고 선수를 걱정해야 되는 게 당연하잖아. 근데 자국에 미안하지도 않냐라는 비판이 나오다니 일본 재료는 방사능 범벅이다라고 말하는 건 한국의 정치적 활동이다. 원래 예산이 모자라서 재료를 충분히 공수 못하니 하루에 두 끼만 도시락을 제공하는 게 문제. 사용법도 모르는 방사능 측정기와 문제의 현수막, 독도 따위에 준비할 돈을 그만큼 식사 재료로 준비하면 좋았을 텐데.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원하면 선수들 모두 소리 높여 외쳐야 한다. 일본으로 여행 가고 싶은 한국인은 그걸 한국 내에서 말하고 다니는 게 좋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한국에서 총 맞아 죽겠지. 그게 한국이야. 일반적인 감각의 사람과는 완전 다른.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른 한국인들에게 심하게 욕어도 먹을 거야. 그게 한국이야. 상대를 말아야 한다. 원래 도시락은 1일 2회분 밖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선수촌 식당에서 먹지 않으면 1일 2식으로 돼버린다. 게다가 도시락은 백반이 대부분으로 반찬이 극단적으로 적은 한국 군대식에서 보듯 선수들에게는 그다지 평판이 좋지 않다. 선수촌 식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각국 대표로 최선을 다해줬으면 하는 순수하고 따뜻한 느낌을 기반으로 만들고 있다. 저 나라가 어떻든지 그런 게 아니라 유감이지만 저 나라 도시락에는 너무 못된 개념이 들어가 있어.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순수하게 못된 개념이겠지만 말야. 반일의 레일을 벗어나면 정부와 국민들이 총출동해서 비난한다. 태어난 걸 저주해라. 다른 나라 다른 종목의 선수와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올림픽의 즐거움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나 같으면 좋아하는 선수와 만날 수 있어 기쁘기 때문에 식당 같은 공용시설에 가보고 싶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번 올림픽은 행동이 제한되어 있어서 몇 안 되는 기회를 빼앗기는 것 같아 불쌍한 생각이 든다. 해외에서 일식이 너무 평판이 좋으니까 아무래도 너무 먹고 싶었나 봐. 이놈들의 마음은 이런 거야. 결국 일본에 이길 수 없다는 거지. 한국산 음식 먹는 것보다 맛있는 일본 요리를 먹고 싶다는 말이지. 이놈들은 항상 선입 계산으로 움직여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다른 나라 선수들은 선수촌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자기들만 새끼 차가운 도시락, 힘이 날 리도 없다.
또 일본에 지겠네. 독도 표기 문제로 IOC가 문제없음에서 1패, 욱일기 반입 응원 문제로 IOC 문제없음으로 1패, 언론 플레이한다며 지적받은 끝에 정상회담 거절당해 1패, 5천만 비겁자들에게 IOC가 그만 집어쳐라라는 말을 해서 1패, 호랑이 현수막 망가져서 1패, 도시락 맛에 1패, 그래서 보이콧 했었으면 좋았잖아. 일본에게 자존심 상한다고 평소부터 그러던데 실상은 뭐 이런 거야. 무슨 자존심? 그냥 입 닫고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대체로 한국 요리는 그런 종류가 없지. 수많은 맛있는 요리를 공짜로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못 견뎠나 보지. 단지 정치에 휘말려 있을 뿐이지. 실제로 선수들은 한국 정책을 싫어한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도시락 따위 먹고 힘이 나오겠냐. 도시락보단 선수촌 음식이 훨씬 더 맛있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걸 저 사람들도 알고 있지만 맛있는 걸 인정하면 지는 거니까 현수막부터 시작해서 TV 중계, 도시락까지 때로는 자국 선수가 좋은 성적을 내도 하찮아하고 비난을 하는 한국 미디어에 선수들이 불쌍하다고 생각한다. 선수의 컨디션은 도시락만으로는 무리다. 눈앞에 안전하고 맛있는 식사가 있는데 일본을 괴롭히기 위해 먹는 건 허용되지 않는다니 대표 반일 퍼스트도 큰일이구나. 선수촌 밥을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후쿠시마산 방사능 운운하면서 비판하더니 겉으로는 후쿠시마산 위험하다면서 그런 걸 먹을 수 있는지 뒤에선 식탐에 져서 몰래 먹고 있다니 정말 싫다. K도시락은 1위 2식이다. 편의점 도시락 정도로 양이 부족하다. 당연히 선수들은 부족함을 신라면으로 해결했지만 다른 나라 선수들 SNS를 보고 참을 수 없었겠지. SNS에 안 올렸으면 좋았겠지만 너무 맛있어서 무심코 동영상을 업로드해버리다니 진짜 딱하다. 보이콧 했었으면 이런 일 당하지 않았잖아. 일본 식재료가 걱정돼서 도시락을 줬더니 선수의 퍼포먼스는 떨어지고 메달 수도 침체되고 즉 일본이 나쁘다고 말하겠지. 도시락만으로는 일반인보다 체격 좋은 젊은 선수들은 부족하지. 아무리 맛있다 해도 질려버리고 대체로 자신들 외에 모든 사람이 먹고 있는 걸 보면 자기들도 먹고 싶고 하고 있는 짓이 참 넌센스야. 각국 선수들이 올리는 SNS 게시물을 보지 않을 이유가 없는 그 나라. 세계 제1의 일식의 입맛을 다시는 모습을 보면 도시락과 비교할 수도 없는 거지. 누구라도 맛있는 음식 먹고 싶지. 도시락 먹는 선수들이 딱하다. 메달 수가 적은 것도 납득이 간다. 고집도 부릴 걸 부려야지. 먹어도 안 죽으니까 먹어라. 저쪽 국민들도 부끄럽겠지? 저런 도시락 먹여놓고 메달 못 딴다고 매도하고 컨디션도 똥망이었을 거다. 파친코 가게 같은 현수막이나 걸어놓고 유치하게 말이야. 그냥 스포츠맨십으로 올림픽을 즐기면 되잖아. 불쌍한 사람들. SNS에 올린 게 한국 선수 아니면 선수단 관계자라면 한국에서도 비난받겠네? 예전에 한국 배우가 여행 프로그램 같은 데 나와서 뭔가 후쿠시마의 음식을 먹었다고 비난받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난리들이야? 한국 도시락보다 맛있는 게 당연하니까 먹고 싶은 게 당연한 거지. 먹으면 자국민이 아니라니 너무 재미있다. 반도체 수출 규제 다음은 일본 식재료 수출 금지로 하면 된다. 한국에서는 아무것도 필요 없을 테니까.
먹고 나서 건강상 피해가 생겼으니 손해배상하라고 말할 거니까 니네 도시락 먹고 여기선 먹지 말아라. 그거야 당연히 일본 음식이 맛있으니까 그런 거지. 평소에 입에 댄 적도 없는 것 같네. 일본의 호의를 솔직하게 못 받는 국가는 입국할 필요가 없다. 즉시 보이콧 선언해라. 뭔가 반대로 한국이 구일본 제국 같아 보이네. 별 시덥잖은 걸로 자국민이 아닌 걸로 취급하고 분명 재미있는 건 이상한 말을 하는 무리들이 정권을 잡으니 그들 가장 싫어하는 구일본과 같은 짓을 하고 있다고는 눈치채지 못하나? 이런 기사 관심 없다. 히가시 스포츠는 올림픽 열리고 나서 조회수 늘리려고 한국에 관한 기사뿐. 스포츠 신문라면 보통 취재를 해라 라고 생각했지만 관계자밖에 취재할 수 없는 히가시 스포라면 무리인가. 어쨌든 한국 기사 보는 것 자체가 싫으니까 필요 없다. 한국에서 배급되는 도시락은 일본의 편의점 도시락과 같은 양으로 게다가 이끼만 배급되는 것 같다. 사진을 봤는데 튀김 같은 고기가 많고 야채가 적어서 영양 밸런스도 나쁘고 아마 선수들 몸이 망가질 거야. 선수촌에서는 한국 선수가 상당히 많이 먹는다는 걸 알고 있을 텐데 말이지. 위에 탑이 무능하니까 선수들이 불행하구나. 선수촌 식사는 선수를 위해 만들어지고 있다. 어느 나라 선수든 맛있게 먹어준다면 따뜻하게 준비한 직원들은 매우 기쁠 것이다. 아무쪼록 많이 먹어라. 진짜 선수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선수촌에 현수막을 내걸거나 맛없는 도시락을 먹게 하거나 그런 일들만 꾸미니 선수들이 활약 못하고 지금 이런 결과잖아. 사실은 일식도 먹고 싶을 테고 일본을 즐기고 싶을 텐데 그렇게 하면 비판을 받으니 항상 반일적인 행동이나 발언을 하지 않으면 안 되니 선수들도 불쌍하다 딱하다 딱해. 보도에 따르면 한국 선수단은 선수 232명, 임원 코치 지원 인력 122명 등 총 354명으로 인근 호텔에서 만들어지는 도시락은 하루 평균 425씩, 선수들 도시락으로는 하루 2인분 미만밖에 없다. 그렇기에 숨어서 선수촌 식사를 먹고 있는 것이다. 먹어도 상관없지만 후쿠시마 지역의 사람들에게 제대로 감사하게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그 정도는 요구하고 싶어. 그거야 선수촌 식사는 선수를 위해 만들어진 거라 선수가 먹는 것에 아무런 이론도 없지만 저 나라는 선수촌 식사가 마치 독이 든 것처럼 선전하며 자비로 급식센터까지 설치하고 일본의 이미지를 깎아내리는데 여념이 없으니까 우선 지금까지의 주장을 철회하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선수촌에서 식사를 하자 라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는 게 좋다. 자기들이 지금까지 한 행동은 모른 채 하고 밥만 맛있게 먹으며 벌레같이 너무 좋아한다. 분명히 말하지만 진심으로 화가 난다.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일식품, 한국에도 일식 가게가 많다. 지금은 전보다 번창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다. 나도 지금은 외출을 자제하고 있지만 신오쿠보의 한국 요리점에 자주 간다. 실제로 후쿠시마산 농산물이 방사능에 오염되었다는 확실한 데이터가 있어서 거부한다면 일본 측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괴롭힘이다. 한국 올림픽위원회가 그런 편견을 부추겼고 한국 선수도 올림픽에 참가 안 했어도 괜찮은데 말이지. 북한처럼 참가 안 했으면 좋았잖아. 여러분들은 동포잖아. 일본으로서는 메달 딸 기회가 늘어날 뿐이니까 참가 안 해도 아무런 아쉬움도 느껴지지 않는다.